입주장에는 어쨌든 주변 전세값도 더 떨어지는 게 정론이었기 때문에 아, 안 빠질 것 같아요.
음. 네네. 이게 또 재테크. 오늘 빠세 초대석에서는 이제 예고해 드린 대로 어, 입지 전문가이고 임장 전문가이고 투자 전문가이고 메디테라 정은숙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사실 지금 강남권의 대표 주자의 입주장은 역시 올림픽파크포레온.
아유.
그러니까 올림픽파크포레온 전세 이 분위기를 봐야지 이 서울 부동산 시장의 바로미터로 갈 것 같아가지고 일 년 동안의 전세가의 움직임을 쭉 지켜봤거든요.
음. 그렇군요. 예.
모니터링을.
그렇죠, 그렇죠.
최근에 거의 한 달 단위로.
어.
<laughs> 최근엔 또 막 보름 단위로 막 끊어서 가격을 봤어요.
예.
왜냐면 많이 천세되니까. 최근에 또 트렌드가 매매뿐만 아니라 전세도 예, 신축 트렌드이기 때문에 어 빠지겠지.
아, 그럼요. 예. 음. 음.
그래서 언제쯤 여러분들에게 빠지는 시기가 이때니까 이때 딱 들어가세요 하고.
그렇죠. 그 입주장은 기회다 이런 얘기가 많았거든요.
예, 입주장에는 어쨌든 주변 전세값도 더 떨어지는 게 정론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기다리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그거를 탁 캐치해서 알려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음. 네네.
아, 근데 제가 요번에 결정을 내렸어요.
음.
이게 삼월 말까지거든요.
어떻게요? 네.
지금 이월 촬영일이 지금 이월 십사일인데 한 달하고 보름 정도 남았어요.
어. 어. 이게 또 재테크.
아, 안 빠질 것 같아요. 더 웃긴 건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입주장이잖아요.
어. 더 웃긴 건. 그쵸, 그쵸.
이미 구월, 시월에 끝났어.
부터. 그냥
그때 거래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이미.
아, 그러면 일단 결론적으로 위너는 제일 일찍 들어가 계약한 사람이네.
네네네. 예, 일 년 전에 전세를 내신 분들이 있었어요.
아.
그분들이 거의 삼십 평 그 팔사 기준으로 칠억 후반, 팔억 초반에 아.
음.
전세가 들어가신 분들 계시거든요.
칠, 팔억대도 있긴 있었어요?
완전 일 년 전 전세. 그러니까 나는 신경 쓰기 싫어.
아, 예. 어.
아, 그냥 이저, 이거보다 더 떨어지지 않겠지.
<laughs> 어.
그거면 돼 하고 그냥 맘 편하게 그냥 일 년 전에 그냥 전세 내놓고 그냥 들어갈, 그냥 내놓고 했던 분들의 이제 아, 집 안 보고 그냥 계약해서 전세 미리 잡아놓는다 하셨던 분들이 진짜 진정한 위너세요.
음. 네. 음. 아.
현장의 분위기는 매물이 우선 많지 않다.
예.
어, 무슨 네이버 부동산에 떠보면 지금 이천 개, 삼천 개 나와 있는데 무슨 <laughs> 소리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 거기에 그 물건만 이제 처리하시는 부동산만 백 개에서 이백 개 사이래요.
어. 음. 예. 음. 아.
근데 이게 다 거의 네이버 매물 보시면 중복 매물이라고 해가지고 막 육십팔 개, 사십칠 개, 삼십팔 개 이렇거든요.
어. 중복 매물이죠. 예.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에선 그러는 거예요.
음.
부동산이 뭐 백 개에서 이백 개야.
음.
막 이백 개라고 치면은 어, 한 열 개의 매물이 있다고 하면 열 개씩만 중복 매물을 해도 이천 개 나온다는 거예요.
음.
근데 물론 이제 극단적으로 계산을 한 거지만 그 정도로 매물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laughs> 아. 네. 음.
그리고 제가 그걸 쭉 지켜보면서 매물이 많지 않다라는 느낌을 뭘 받았냐면 임장을 이제 가잖아요.
음. 음.
부동산 사장님이 전 입주장에 그런 얘기 처음 들어봐요. 전세 매물이 술술 나가요. 이런 얘기.
어.
그렇죠. 입주장에는 매물이 쌓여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서로 경쟁하듯이 집값을 내리잖아요.
음.
전세 가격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다가 잔금이 다가오면 특히 삼월 말이면 두 달 전에 가장 사람들이 많이 돌고, 예, 이사 시즌, 이사 기간을 잡아야 되니까, 예, 한 달 전 정도 되면 이제 애간장이 타기 시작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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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보통 두 달 잡아야 되니까. 어. 어. 애간장이 타죠. 예.
지금 애간장이 타야 될 시기거든요.
어.
근데 애간장이 안 타.
아.
그래서 제가 가격이 더 떨어지지 않겠냐라고 얘기했더니 오히려 더 올랐어요.
음. 네. 아이고.
그리고 사실 비상계엄 터지고 나서 저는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계속 또 모니터링을 했는데 한 삼, 사일 정도는 조용했어요, 사실.
네. 음.
삼, 사일 정도 조, 조용하다가 십이월 말부터 다시 발동이 걸리더니 오천만 원씩 막 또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세가가.
네. 음.
아, 그거 보면서 너무 놀랐고, 전세가 십억 맞추고 대출도 오십 퍼센트, 사오십 퍼센트 나온다고 하면 충분히 대출로도 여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급한 사람이 지금 일도 없다라는 거예요.
어, 어. 음. 그렇죠. 추가적으로 그때 막 대출이 나오냐 안 나오냐도 논의가 있었잖아요.
네네.
대출 나오는 건지 사, 전혀 지장이 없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지금.
네네. 네, 그때 사실은 여기 이 올림픽파크포레온이 워낙 세다 보니까 여기 입주장이 서울 입주장이 거의 삼분의 일 수준을 얘가 차지하고 있잖아요.
어. 음. 그렇죠. 어, 그렇죠. 만 이천 세대인데, 와.
그러니까 예, 왜냐하면 서울 입주장이 삼만 칠천 세대였어요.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이천, 이천사 년도가.
응, 응, 응.
근데 얘가 만 이천 세대니까 삼분의 일을 여기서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시도 그렇고 강동구청도 그렇고 이거를 그냥 냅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치, 그치. 응, 응,
그러니까 여기 조합장이 <laughs> 저는 이때 구월 그때 전후에서 대출 규제 나왔을 때 좀 황당했던 게 뉴스에 조합장이 이거 해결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저, 어, 아니 조합장님이 얼마나 힘이 세길래 이걸 이렇게 해결할 수 있나 했는데 서울시도 그렇고 강동구청도 그렇고 이걸 냅둘 수가 없으니까 예, 셋이 유기적으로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걸 잘 하셔가지고 바로 추석 끝나고 은행 몇 개를 딱 섭외해서 딱 조건부 대출로 해서 그때 하나 제일은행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막바지까지는 하나은행에서 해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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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또, 또 도와줬구나, 또. 어, 어, 응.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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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딱 은행을 잡아서 대출을 하는 순간 바로 또 오천이 오르더라고요.
음,
전세 가격이.
<laughs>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재밌는 거는 임장을 못 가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보자면 지금 올림픽파크포레온 원 단지가 워낙 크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솔직히 그 헬리오시티도 만세대라고 해서 정말 역에서 역 저 끝까지 하면 막 이십 분 걸어야 되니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동간격 사이에서도 워낙 입지가 차이가 있는데 여기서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음, 예. 그렇죠. 매표동에서 앞동까지는 그렇죠. 예, 예, 음,
여기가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거든요.
사 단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중간에 도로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안에서도 이제 입지의 차이를 보시고 전세를 구하든 이제 내 집 마련을 하시든 조심을 하셔야 돼서 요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어,
그래서 여기 중간에 이제 큰 도로가 있죠.
네, 네,
명일로라고. 이걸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일, 이, 삼 단지가 몰려있고 여기 사 단지가 몰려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매매가가 이 도로를 기준으로 일억 차이가 나요.
어디가 더 비싼 거예요?
당연히 일, 이, 삼 단지요. 좀 앞쪽이 <laughs> 비싸고 뒤쪽으로 약간 우리가 공기 맑다고 <laughs> 하는 것처럼 약간 조용하고 한적한 약간 곳이 사 단지인데 아무래도 따로 떨어져 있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사 단지가 매매가가 일억 정도가 차이가 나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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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십 평대가 인기가 많아요.
아, 이십 평대? 이십 평대가? 오. 야, 그럼 신혼부부들이나 직장인들 되게 좋아. 많이 가나 보다.
예, 신기한 건 이십 평대랑 삼십 평대랑요 가격 차이가 전세가도 일억이 채 안 나고요.
어, 어. 예. 진짜?
매매가도 이억밖에 차이가 안 나요.
아, 그럼 이십 평대가 그러면 완전히 저거네. 뭐, 효자 상품이네.
네네.
어,
그러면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면 다들 삼십 평대를 가고 나, 나중에 이십 평대가 오르나서 삼십 평대 오를 거니까 기대해서 삼십 평대 가잖아요.
음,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평대 인기가 식지가 않아요.
어.
왜냐면 요새는 직거래를 그렇게 많이 해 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아, 오늘 뉴스 보니까 저기 뭐야, 다, 당근? 당근에서도 저기 한다고 그거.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 어.
어느 정도냐면 이제 다 여기 서울권에 사시는 분들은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예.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직장 동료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내가 올림픽파크포레온 분양 받았어.
음. 어.
근데 약간 사정이 있어서 못 들어가게 된 거예요.
네.
근데 주변에 이제 신혼부부라든가 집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네.
전세를.
네네네.
그래서 후배한테 그냥 선배가 후배한테 야, 나 이거 못 들어가니까 네가 살래?
어. 음. 음.
오케이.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사람들도 꽤 많다라는 거예요.
예.
이 올림픽파크포레온 누가 이렇게 많이 채워주나 싶었는데 그런 식으로 정말 주변에 있는 수도권의 수요를 진짜 쫙 빨아들이는 듯한 느낌으로 그러다 보니까 전세가가 안 흔들리더라고요.
예. 어. 음. 아. 음.
얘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걸 좀 증명하고 싶은 거예요.
오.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얘랑 생활권을 같이 하는 송파, 잠실동, 그리고 바로 위에 있는 고덕지구, 그리고 그 옆에 미사까지 쭉 임장을 돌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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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미사까지. 음. 네, 준강남권 소위 말하는.
네네.
네.
왜냐면 얘네가 만세대가 넘게 들어오니까 주변 흔들릴 만한 애들 것까지 생활권을 쭉 돌아봤어요.
예. 음. 음.
그래서 헬리오시티에도 가봤고 고덕지구도 가보고 미사도 가봤는데 신기한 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
네. 음. 네. 아니, 그 고덕도 안 흔들렸어요?
예, 고덕도 안 흔들렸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어 아닌데 흔들렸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근데 그건 흔들리는 건 얘 때문에 흔들린 게 아니고요.
예.
우리가 오, 육, 칠월, 이십사 년 오월, 유월, 칠월 엄청 뜨거웠잖아요.
예. 음. 예.
매매가. 근데 매매가가 뜨겁게 올라가면 전세가도 같이 쫙 올라갔거든요.
예. 네.
그 이후로 이, 삼 개월 이후에 숨고르기 구간이 시작되면서 매매가도 그렇고 전세가도 그렇고 흔들렸어요.
음. 음.
그때 흔들린 가격이지 얘가 입주를 시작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전세 가격이 흔들린 건 아니에요.
음. 아.
그래서 시월 전후로 해서 그럼 얘가 입주장이 시작됐을 때 고덕이랑 헬리오랑 하남이랑 흔들렸냐, 그거를 비교했을 때 시점적으로 흔들리지 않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올림픽파크포레온 전세는 정말 전국의 수도권에서 다 채워줬고, 요번 시장의 특징은 옛날엔 생활권, 같은 생활권 내에서만 움직이잖아요.
예. 어. 그렇죠. 뭐 가동 동네.
같은 동네. 그리고 출퇴근 거리도 어차피 비슷해야 되니까.
어. 그렇죠.
근데 요새는 교통편이 워낙 잘 돼 있다 보니까 이십억대는 이십억끼리, 뭐 십오억은 십오억끼리 그냥 가격대로 움직이지, 동해, 그러니까 서, 서울에서 동쪽에 있다, 서쪽에 있냐, 치우쳐 있는 거에 상관없이 중구난방으로 다들 가격대만 비슷하면 온다라는 식으로 이제 시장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렇죠. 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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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리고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또 원래 강동구에는 또 학군이 약간 좀 잡혀 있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있던 사람들은 아 거기는 아직 학군 올림픽파크포레온 움직일 정도는 아니야 라고 해서 움직이지 않았고, 사실 올림픽파크포레온 시작하면서 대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기존에 전세 살던 사람들이 내가 만약에 이걸 빼고 새로 가려고 했을 때 전세 대출이 안 나올 수 있어.
음. 네. 음. 네. 음. 그렇죠. 새로운 대출 받으면 부담스럽죠, 또.
어, 내가 원하는 가격만큼 전세가 안 나올 수 있어 라는 불안감이 만연했었어요.
예. 음. 안 나올 수 있어. 음.
그러다 보니까 움직이지 않고 갱신을 많이 쓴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가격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올림픽파크 포레온도 흔들리지 않고, 하남 미사에 가서 올림픽파크포레온 입주하는데 가격이 흔들리지 않았냐, 고덕지구로 움직이면 이렇게 밀려서 흔들렸을 텐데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거기서 너무 황당하다는 식으로 여기랑 거기랑은 너무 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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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가격대도 너무 차이가 나서 거기랑은 상관없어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할 정도로 이쪽 영향을 거의 하남은 받지 않았어요.
어. 어. 네.
그래서 오히려 오, 육, 칠월에 올랐을 때 하남은 여기 오를 때 같이 여기도 오천씩 오르고 그 이후로는 그냥 쭉 칠월 이후에 조금 흔들림 이후에는 여기도 굳건히 계속 가고 있는 걸로 확인이 돼요.
음. 음. 음.
강남권과 강북권의 또 입주장도 차이가 있어가지고 강북권을 찾아서 이제 좀 가야 될 시기가 아닌가 <laughs> 싶습니다.
어. 어. 네네.
강북권에 지금 대표적인 입주장이 이문, 회기 이쪽으로 입주장이 시작됐어요.
이문. 네, 이문 시경 뉴타운.
예, 예.
네.
지금 래미안 라그란데가 지금 강북권 입주장을 대표하고 있거든요.
그쵸. 또 워낙 큰 단지기도 하고.
네네.
어.
그래서 얘가 입주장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부터 이제 지, 네네네.
예. 어. 이제 딱 한 달, 한 달 됐네. 예. 음.
근데 얘는 삼월 십이일 잔금일이에요.
삼, 거의 비슷하네?
예.
어.
근데 아, 래미안 라그란데가 제가 사실 얘도 아, 강북권의 입주장을 대표하니까 올림픽파크포레온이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전세를 가는 이유는 지금 다들 매매 안 하고 전세로 다들 옮겨 타고 비중이 이쪽에 몰려서 그래.
음. 예. 네. 그쵸.
지금 사실 정권도 불안정하고 경기도 불안정하고 다 불안정하니까 예, 사람들이 뭔가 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시기니까 어차피 옮겨야 되면 매매보다는 좀 전세로 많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라서 강북권에도 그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얘도 전세가 모니터링을 좀 빼곡하게 했거든요.
음. 그쵸. 다 불안정하죠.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십이월 달에 비상계엄이 터지기 전에 래미안 라그란데는 팔사 기준으로 칠억까지 거래가 됐대요.
음. 네. 칠억.
네, 칠억대까지.
어. 어.
그래서 집 안 보고 빨리 거래할 사람들 그냥 내가 더 입주장 되면 전세가 더 오를 건데 내가 그냥 맘 편하게 그냥 칠억에 집 안 보고 살 사람 그냥 내릴게 해가지고 했는데 비상계엄이 딱 터진 거죠.
음. 네. 음. 네.
계엄 터지고 일억이 빠졌어요.
어. 빠지긴 빠졌구나. 예. 빠졌어요.
네, 그래서 육억대가 됐어요.
예. 네네.
그래서 육억에서 육억 오천 정도 나왔는데 물론 view 잘 나오고 뭐 입지 괜찮은 로얄동 같은 경우 육억 오천대 받고 싶어 하지만 그래도 뭐 이전보다는 그래도 좀 거래한다고 하면 얼마 빼줄게 라고 해서 어쨌든 육억까지는 고수를 하는 분위기였어요.
네. 어. 어. 음. 어. 네. 음. 음. 네.
일월 달까지만 해도.
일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입주장 초기에 완전 예.
예, 근데 예, 그래서 그때도 일월 십일 기준으로 집 안 보고 사면 이 정도 싸게 해주고 집 보고 하면 더 올라갈 거니까 사람들이 호가를 막 높여서 내놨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배짱을 열심히 내고 있었는데 그 이후로 지나서 제가 일월 달에 갔을 때도 육억에서 육억 오천 밑으로는 없어.
네.
육억 밑으로는 없어.
음.
지금 빨리 하려면 해야 돼.
예.
매물이 그렇게 여기도 많이 나오고 있진 않아.
음.
사람들이 이제 전세 가려고 하면 신축이 마땅한 게 없어서 여기를 사람들이 선호를 해 라고 했었는데 이월 달이 되니까 분위기가 달라진 거예요.
음. 네. 어떻게 해요?
이월 초에 갔더니 육억을 고수한다라고 했는데 오억 팔천이 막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음. 오.
이월 초에.
예.
근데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또 다시 조사했다고 했잖아요.
예.
지금 한 이 주? 일, 이 주 지났는데 열흘 정도 지났는데 오억 초반까지, 오억 중반 밑으로까지 매물이 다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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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긴 영향을 받네, 그럼.
그러니까요. 저는 올림픽파크포레의 영향으로 얘네도 안 흔들리고 가려나?
음. 음. 음.
왜냐면 여기 래미안 라그란데 밑에 있고 여기 아이파크 있고 그리고 여기 휘경 디센시아 있잖아요.
그렇죠. 아이파크가 맞죠. 디센시아 있죠.
예. 그리고 요 위에 바로 또 장위, 예, 자일 레디언트 있잖아요.
장이 또 두 개가 있고, 어. 레디언트. 예.
얘네가 다 합치면 얼추 만 천 세대 정도 돼요.
그럼 거의 비슷하구나. 강남, 강남 한 단지랑.
예, 강남의 올림픽파크로 만 이천, <laughs> 강북권의 만 천.
어. 응, 응, 응. 만천. 그거 똑같다고 봐도 되네.
예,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서울에 수요가 있는 거니까 어, 비슷한 분위기로 얘네도 가면 어, 전세가 흔들리지 않고, 지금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게 다 전세가 올릴 거다, 전세가 떨어질 거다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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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어, 입주장에 얘네도 입, 흔들리지 않고 가려나?
음.
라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준신축급의 휘경 에스케이뷰 아파트를 보면 얘도 전세가가 흔들리지를 않아요.
음.
그러니까 입주장에 있는 애들 전세가랑 얘랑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얘 주, 주, 주변에 준신축도 흔들리지 않아. 어, 요번에 주변에 있는 아파트도 흔들리지 않아. 그리고 래미안 라그란데 전세 가격을 보고 가격을 전하겠다.
음.
아이파크, 휘경 다 아파트에서 전세가랑 이런 걸 조사하러 가보면 우린 저기 끝나면 저기랑 똑같이 갈 거라서 어, 걱정하지 않아.
그렇겠죠. 음. 음. 음.
난 저거보다 더 높게 받을 거야.
음. 음.
라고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네.
근데 정말 잔금이 이제 일월 달만 해도 두 달 있으니까 어 괜찮아 괜찮아 했었는데 이월 십일일 지나가 진짜 딱 한 달 남은 그 기간 이후로 가격이 쭉 눈에 띄게, 그것도 성큼성큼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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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럴까요?
아무래도 제가 그래서 너무 신기한 게, 아, 강남권과 강북권은 어쩔 수 없이 차이가 있구나.
음. 예.
수요의 양도 있고, 사람들이 강남 쪽에서는 너도 나도 가지만 강북권까지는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고, 그리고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강변에서 이렇게 쭉 가면 생각보다 이문휘경이 멀잖아요.
어. 음. 음. 네.
동대문구가.
동북권에서 좀 멀긴 하죠.
예, 마용성이 아니잖아요.
예. 음, 아니, 그렇죠. 마용성하고, 마용성하고 비교할 줄 아니고, 예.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 그러니까 마용성의 입주장이 이렇게 있었으면 이 정도만큼 이렇게 성큼성큼 전세가가 빠지진 않았을 텐데, 아무래도 위에 동대문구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있지 않았나.
어. 예. 어. 네네. 음.
왜냐하면 매매가를 봐도요, 청량리역을 기준으로 위에 있는 지역이냐 아래에 있는 지역이냐에 따라서 매매가의 움직임이 틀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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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청북 청남이 있구나, 여기도. 야.
네, 그래서 이전에 이십삼 년도도 그렇고 이십사 년도도 그렇고 매매가의 움직임을 보면 청량리 밑에 있는 애들은요, 이십삼 년도 일월 달부터 반등을 하기 시작해서 잠깐 주춤했다가 이십사 년도에 다시 올라오고, 이런 우리가 서울 흐름과 같이 하는 단지들을 보면 다 비슷하게 움직여요.
<laughs> 어. 어. 음. 음. 네. 음. 음. 음.
근데 청량리 위에 있는 애들은 그 흐름을 따라가지 않았어요.
음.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전세도 약간 그런 영향을 받지 않았나.
음.
그래서 똑같이 신축이라도 이 올림픽 파크포레온과 같이 생각해서는 안 되겠다.
음.
래미안 라그란데가 전세 가격이 떨어져서 그게 물량이 뒤로 뒤로 가면 뒤로 누적되고 누적되고 하면 생각보다 또 전세가가 흔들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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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제가 요새는 뾰족하게 자기가 관심 있는 데만 뾰족하게 모니터링해서 가야 똑똑하게 내가 돈을 아낄 수 있는 거지, 전문가 말만 듣고 요새 흐름이 전세가가 오를 거예요 라고 생각하고 비싼 것만 보고 있다가는 놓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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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예, 그래서 오늘 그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럼 이게 지금 신축들이 흔들리면 저 사이사이에 있는 원래 구축들 있잖아요.
네네네.
거기도 흔들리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근데 이문 휘경 이쪽이 신기한 게 보시면 여기 일 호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쪽에는 거의 신축이고 여기 오른쪽에는 구축들이 좀 있는데 얘네들은 좀 약간 입지 자체가 좀 갇혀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연식들이 좀 차이가 많이 나서 좀 얘네들은 많이 차이가 나고, 그나마 얘 신축이랑 비교해서 같이 가는 애가 휘경 에스케이뷰 얘 하나인데 얘는 매물 자체가 그렇게 또 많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음. 음. 네.
아니 뭐 그래도 얘도 천구백 세대 정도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여기랑 가깝고 사실 외대역 앞에 있는 인프라도 좋지만 사실 주거 만족도의 인프라는 또 요 앞쪽에도 잘 돼 있는 편이거든요.
음. 음. 음.
물론 여기가 뭐 서울처럼 완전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주거 만족도가 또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흔들리지 않고, 게다가 여기 휘, 휘경자이 디센시아나 다른 애들 같은 경우는 아직 입주가 시작되기 전이라서 대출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네네네. 네. 음. 음. 음.
내 집 마련을 하거나.
음.
그러면 적은 금액으로 우선 전세를 끼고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여기 휘경 에스케이뷰로 넘어오신다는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얘네가 지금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진 않는데 만약에 전체적으로 전세가 많이 빠진다 그러면 당연히 얘가 여기 있는 수요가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건 조금 지켜보면서 보면 조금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
음.
사실 전세가가 흔들리면 매매가도 좀 같이 빠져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확실히 여기가 또 기회가 많지 않을까라고 지켜보는 거죠.
음. 음. 그쵸. 예. 음. 음.
그리고 이 지금 래미안 라그란데, 아이파크 자이, <laughs> 휘경 자이, 그리고 위에 있는 장위 뉴타운 레디언트 걔 모두 가격대가 매매도 그렇고 전세도 그렇고 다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어요.
음. 음. 네. 레드언트. 음. 비슷하죠. 예.
입지가 조금 위에 있든 아래에 있든 비슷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도 한쪽이 흔들리면 다 같이 얘네들이 흔들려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올림픽 파크 포레온에서 미처 어, 잡지 못했던 기회를 여기서는 조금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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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추가 질문. 예, 아까 이제 그 청량리역 북쪽과 남쪽이 다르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네네네.
여기 이제 북쪽이잖아요.
네네네.
그럼 청량리역에도 지금 세 개의 뭐 스카이 엘육오부터 해서 주상복합, 그리고 또 그 밑에는 또 전농 답십리 뉴타운도 있고, 거기는 어때요?
네네. 네네. 네네.
살짝 궁금한데.
근데 얘네는 굳건해요.
굳건해요. 어.
예, 얘네는 굳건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매매를 보면 곡선이 아름답잖아요.
음.
<laughs> 어, 가격의 움직임이 너무 아름답게 가고 있잖아요.
예, 아름답게 이렇게 우상향한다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얘는 사실 이십삼 년 초부터 가격이 움직인다라고 많이 얘기를 나왔었는데 쟤는 이십이 년 시월부터 움직이기 시작했잖아요.
예. 음. 음. 삼 년 초에.
그래서 빨리 움직이는 애들은 빨리 움직여요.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십삼 년도 초, 이십이 년 말부터 쭉 움직이기 시작해서 이십삼 년 하반기에 약간 주춤했다가 이십사 년도에 다시 반등해서 쫙 올라가잖아요.
음. 음. 음.
사실 이걸 서울시장의 그런 핵심 지역에 움직이는 애들이 같이 요런 그래프를 보이는 애들이 가치가 있고 수요의 선택을 받는 단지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얘는 굳건하게 가고 있어요.
음.
전세가도 마찬가지로 얘도 굳건하게 잘 가고 있죠.
음.
그래서 조금 비교를 해드리면 아까 여기에 이, 이문동 대림 이편한세상 여기도 괜찮거든요.
음. 어. 그쵸, 좋죠. 예.
네, 여기도 바로 이문초등학교 가면 되고 래미안 라그란데도 여기 사실 여기가 일 단지가 있고 이 단지가 있는데 일 단지는 여기 초등학교 가고 이 단지는 요 밑에 초등학교 가서 여기 또 입지가 갈리거든요.
음. 음. 그쵸. 어. 어디가 좋은 거예요?
어, 초등학교 보내는 엄마들은 일 단지가 좋고 외대 view 나오고 <laughs> 여기 역 가까운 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단지를 가셔야죠.
어, 어. 음.
근데 전세가는 크게 차이는 안 나고 그래도 view 나오는 거는 조금 비싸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 학교 보낼 사람들은 좀 초등학교 가까운 데가 좋아서 여기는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선호도가 꽤 있어요.
그쵸. 음.
이십삼 년 차인데도 불구하고.
음.
근데 여기의 가격의 움직임을 보면 이십 평대인데도 불구하고 전고점에서 이렇게 쫙 날아가는 분위기는 아니죠.
음. 음.
그리고 삼십 평대로 가면 더 지지부진하게 가는 그래프가 보합에서 이렇게 약간 움직이는, 그러니까 이전의 그래프랑 바로 청량리 역 위냐 아니냐에 따라서 차이가 이렇게 확연하게 지금 드러나고 있어요.
어. 음. 음. 네. 음. 음. 그러네.
네네.
어.
그래서 입지가 정말 무엇보다 중요하고 어디까지 마지노선을 볼 거냐 그 기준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